와, 예술이에요, 예술 진짜. 조경수들을 이 앞에 경치랑 다 어우러지게 맞춰서 심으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첫째, 둘째, 셋째라 그러면 셋째가 약간 삐뚤어진 애예요. 쟤는 반항하는 애. 딴 데 보고 있어요.
산세 좋은 양평 유명산 자락에 위치한 아름다운 전원주택단지. 1990년대 말 조성되기 시작해 대한민국의 전원주택 붐을 불러일으킨 그곳이 바로 여기랍니다. 저마다 개성이 강한 고급 주택들이 경쟁적으로 들어서 양평의 평창동으로도 불리는 곳인데요. 쟁쟁한 그 집들 사이에서도 유독 반짝반짝 빛나는 우리 주택, 함께 둘러보실까요?
이 마을에 이런 멋진 계곡물이 이렇게 흐르는 곳이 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진짜 이런 멋진 계곡이 집 안에 있어요. <laughs> 이 멋진 계곡 옆으로 진짜 멋있는 소나무가 있는데 소나무 아래쪽에 이 숲을 보세요. 아래쪽으로 쭉 깔려서 이렇게 전정을 잘 해놓으신 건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바위 위에 앉아서 발만 담그고 이렇게 주변 환경만 봐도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주택은 이 정원의 이 조경 자체가 진짜 예술이에요, 예술. 이 가드닝 한 거 자체가 나무 한 그루 한 그루가 다 특색이 있어요. 모양도 좋고 이 아래에 펼쳐진 수목들이나 화초들이 너무 예뻐요. 우리 주택 같은 경우에 제가 딱 봤을 때 정말 심사숙고해서 아이디어를 많이 녹여냈구나 하는 게 느끼는 게 1층은 갤러리관, 2층은 캠핑장 같은 분위기의 건축물이 3개가 있는데 하나는 또 약간 기울여 놔갖고 모양을 또 주고, 우리 주택이 굉장히 유명한 하버드대 나오신 건축가분이 설계를 하셔갖고 그 제자분들이 건축을 한 하나의 작품이에요. 우리 주택은 만약에 오늘 영상을 보시면 보고 나서 이제 구경을 오실 때 집을 보러 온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작품을 보러 가셔야 돼요. 작품을 보러 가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오시면 그만큼 만족하실 수 있어요.
아하, 역시 뭔가 스멀스멀 풍겨나오는 포스가 남다르다 했더니 우리 주택 유명한 조병수 건축가의 작품이었군요.
우리 작품 보러 한번 안으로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주택 내부에 들어서니 아름다운 전경을 한눈에 보여주는 전면 유리창호가 가장 먼저 눈에 띕니다.
엄청 두꺼운 복층 유리가 설치된 그런 창호가 전면 기둥이 없어요. 이거 시스템 도어예요. 시스템 도어인데 창호는 전부 다 필로브에서 만든 굉장히 고가의 최고급 창호예요. 이 유리 두께를 보세요. 와, 보세요. 문을 닫았을 때 문을 닫았죠? 내리면 밀착이 되는 거예요. 밖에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죠? 그리고 천정을 보시면 뭐 도배나 이런 거 아니에요. 자, 이 모양 내는 거 보세요. 지금 3인치 조명도 달아놨고 이 양 사이드 쪽으로 이 파여있는 틈을 이용해서 등기구가 밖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이렇게 등이 켜지게끔 설치를 잘 하셨어요. 우리 천정 쪽에 보면 스피커랑 이런 예쁜 인테리어를 쭉 해놨는데 제가 이제 생각한 게 이제 저쪽 끝에서 이쪽으로 걸어오면서 아, 여기다 냉방기를 달면 좀 멋스러움이 없어지겠다. 생뚱맞게 갑자기 왜 냉방기가 천장에 있지 이 생각할 것 같은데 이 스탠드형입니다. <laughs> 안에 숨겨 있어요. 그래서 천장의 아름다움은 살리고 그 스탠드형 에어컨은 내부 쪽에 숨김으로 인해서 지저분한 거를 밖으로 하나도 드러내질 않았어요. 우리 작품 속에 자랑할 것들이 참 많지만 이 난로 보이시죠? 야, 이 때깔만 봐도 벌써 이거 우리나라 국산 때깔이 아니에요. 어디서 왔는지 아세요? 노르웨이에서 왔어요. 노르웨이. 보통 북유럽이 날씨가 춥기 때문에 이런 난로들이 북유럽산이 굉장히 품질이 좋아요. 제가 우리 작품에 아, 왜 TV가 없지? TV가 없지? 생각을 했는데 천장을 보니까 스피커가 사방팔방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피커를 활용하는 방법은 저기 이제 스크린 내려갖고 여기서 이제 100인치로 영화 감상하시고 TV도 보시고 그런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돼요. TV 따위 우리 작품에 어울리지 않아요. 와, 소리가 와, 예술이에요 진짜. <laughs> 우리 주택 매수하시면 이 스피커 다 주고 가신대요. 이거 5천만 원짜리래요. 5천만 원. 지금 거실 끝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벽체가 딱 있네. 동양적인 냄새가 벌써부터 폴폴 풍기잖아요. 와, 이게 문이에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요 안에 공간만큼은 한옥이에요. 또 이 컨셉이 바뀝니다. 동양스럽게 단을 두어서 단을 높여갖고 한옥 마루 위에 올라가서 지낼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단을 두었고요. 이 안에 이제 벽지 같은 거 보세요. 옛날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집 갔던 그 기억 나시나요? 그런 식으로 벽지를 이렇게 창호지 같은 걸로 이렇게 발라놓으셨고요. 진짜 멋들어진 인테리어 속에서 끝에 방은 한옥, 그리고 방에 연결된 이제 화장실은 또 최신식이에요. 보이세요? 자동, 전자동. 양변기 뚜껑이 자동으로 열려요. 최고급 양변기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주택을 소개하면서 돌아다닌 집 중에서 거의 뭐 1, 2등 안에 다툴 만한 집이다 할 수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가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으면 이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을 크게 놔서 여기다가 인덕션 및 그 수전을 설치해서 설거지나 이런 거를 바로 앞에서 할 수 있게. 야, 이 멋진 풍경을 바라보면서 설거지든 뭐든 하면 즐겁지 아니하겠는가. <laughs> 예, 너무 좋아요. 예. 끝쪽에 이제 세탁실 겸 보조 주방 또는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공간은 주택 외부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통로가 있어갖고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게 동선이 짜여져 있고요. 1층 입구 쪽 바로 좌측으로 이렇게 계단이 멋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하부 공간도 뭐 이렇게 수납장이나 난로 이런 공간으로 다 이용을 하고 있고, 이 멋진 계단을 올라서 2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계단 올라올 때 이 손스침 얘기를 안 했는데 이거 손스침 가죽이에요. 와, 이걸 어떻게 만들었지? 하도 궁금해갖고 제가 건축주분한테 여쭤보니까 가죽 공예하시는 분들이 몇 분이 오셔갖고 왼종일 이걸 다 박음질을 현장에서 직접 다 하신 거예요. 지금 이곳은 2층의 거실 공간인데 거실 공간 천장 모양도 굉장히 예쁘거니와 에어컨 집을 하나 만들어 줘갖고 너 거기 들어가 있어 하고 <laughs> 집어넣은 거예요. 이런 부분도 다 신경을 써서 만드셨고, 우리 작품은 모던, 심플, 그리고 온갖 동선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계산을 하신 것 같고 그 속에다가 한옥 주택을 녹여놓은 것 같아요. 이 문을 보시면 지금 이게 딱 이 창호지만 봐도 한옥 느낌 나죠? 자, 문을 열어볼게요. 여기가 2층의 방이에요. 안방, 2층의 안방. 이 안방 공간 안으로 들어오시면 뭐 장이라든가 이런 것들 전부 다 벽 쪽에 다 매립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 벽면은 마치 또 다른 집이 하나 있는 것처럼 모양을 내셨어요. 너무 신기하죠? <laughs> 집 속에 집이 있는 느낌. 이 집 속의 집으로 들어가면 욕실 겸 화장실 공간이 펼쳐지는데 정말 끝내줘요. 크기도 크고 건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쓰기도 굉장히 편해요. 손 씻을 때는 그냥 맨발로 가서 씻으면 되고, 뭐 볼일을 보거나 씻으실 때는 슬리퍼 신고 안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런 구조로 굉장히 생각을 해서 잘 만들어 놓으셨고요. 슬라이딩 도어를 많이 설치함으로 인해서 공간의 활용도를 최상으로 끌어올리셨어요. 2층의 현관은 지금 밖에 내 그 차량을 세워놓은 도로와 같은 높이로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 이 공간에 차를 댈 수 있게끔 주차 공간으로 쓰셔도 돼요. 그리고 이 공간 앞쪽을 가서 우리 주택의 2층 테라스 공간으로 바로 연결이 돼요. 1층에 있는 포치 공간에서 바라보는 전경도 굉장히 예뻤지만 2층에 이 테라스 공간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1층에서 봤던 풍경보다 한 3배 더 좋아요. 기가 막힙니다. 아주 그냥. 이 2층에 있는 이 앞쪽에 있는 테라스 공간을 쭉 걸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이며 거실이며 또 다른 방이며 이 앞쪽으로 창문만 열고 나오면 바로 이 테라스 공간이에요. 이 테라스 공간에서 언제든지 마음 편하게 속 시원하게 이렇게 풍경 보시면 돼요.
이 테라스 쪽을 이렇게 걸어가 보면 집이 하나 있죠? 또 집이 하나 있죠. 그리고 고개를 들린 집이 하나 또 있어요. 가장 끝에 있는 집은 방향을 틀었어요. 여기에도 건축가분의 생각이 녹아 있어요. 이 집만 왜 방향이 이쪽이냐. 이 앞쪽을 보시면 저 높은 산 보이시죠? 저 산 조망을 갖기 위해서 가장 왼쪽에 있는 이 방만 방향을 왼쪽으로 이렇게 틀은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건축가분 생각이 이 건축물에 다 녹아 있는 거예요. 1층, 2층, 내부, 외부, 마감, 모든 자재, 최고급 자재 다 좋았는데 이러한 건축가분의 생각까지 아니까 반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진짜. 우리 주택은 하버드의 유명한 건축가분이 설계를 하셨다 그랬잖아요. 이 방 하나를 놓는데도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왜 이렇게 삐뚤어 놨냐? 주택의 멋스러움을 살리기도 하지만 이 방은 동쪽을 바라보고 거실 쪽은 남쪽을 바라보게 배치를 해서 아침 햇살을 받을 수 있는 방, 그 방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작은 방 좌측에는 세면대와 건식 화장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손님들이 모시거나 했을 때 방을 드리면 굉장히 편리한 구조. 이 방 안에서 화장실도 가실 수 있고 방 안에서 주무실 수도 있고 이런 공간이에요. 이 작은 방에 들어와서 이 천정 보세요. 천정 한번 올려다 보시면 딱 그냥 정직하게 만든 게 아니에요. 이렇게 박공지문 모양을 주다가 이 기둥 있는 부분은 합판으로 모양을 주시고 이 합판을 천장까지 이어갖고 또 다른 미를 살린 거예요. 이 설계 하나하나가 다 이렇게 선과 공간으로 이렇게 잘 어우러지게, 와, 진짜 예술작품입니다.
소장님 다 끝났어요?
1층, 2층 다 촬영 끝났냐고요? 아니죠. 우리가 또 비밀의 공간으로 가셔야죠. 자, 이쪽으로 따라오시면, 자, 이렇게 다락 공간이 있어요. 다락 공간이 있어서 이 위에다가 생필품이나 이런 것들 간단하게 보관할 수 있게끔 창고 공간이 이 위쪽으로 있어요. 가는 곳마다 내 눈에 닿는 것, 손으로 만지는 것마다 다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그 생각들이 느껴져요.
특별한 조망을 위해 동쪽으로 틀어놓은 방의 배치에서부터 아름다운 천장과 벽라인을 고려한 에어컨 자리까지 고민에 고민을 더하여 탄생한 우리 주택. 이 정도면 가히 작품이라는 칭호가 과하지 않네요.
우리 작품 가격 15억이에요. 둘러본 결과 가격으로 감정할 수 있는 게 가능한가? 이 작품을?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만족하고 봤거든요. 정말 좋으신 분이, 그리고 관리 잘하실 분이 오셔갖고 인수해 가셨으면 좋겠고요. 와서 직접 눈으로 담아보시는 걸 적극 추천합니다.